자, 코로나19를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지 전 세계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닌데요. 근데 왜 우리는 한국처럼 못하냐? 한국의 대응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거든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들어보시죠.
South Korea has now tested more than 196,000 people, but we are not anywhere close to that. How did South Korea test so many people so quickly, but we didn't even test a fraction of that number? Why did it take so long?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다시 미국 워싱턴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안주식 특파원님.
네.
지금 실제로 미국에서 이 대한민국의 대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까?
예, 연일 보도되고 있습니다.
네.
이 코로나 검사 때문인데요. 미국은 검사 키트 개발에 한참 늦어버린 데다가 의료시설의 접근도가 사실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코로나 검사가 계속 거절되는 사례가 반복되고 도대체 얼마나 퍼져 있는지 사태 파악이 안 되다 보니까 한국 사례가 연일 미국 언론과 정치권에서 모범 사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례를 통해 계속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실책을 비판하다 보니 공화당의 한 의원은 트럼프 행정부를 보호하기 위해 한국 검사 키트가 부실하다는 잘못된 발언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또 여러모로 한국이 모델이 되고 있는 게 이곳 인터넷에서 31번 환자 해시태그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네.
한국의 슈퍼 전파자 사례를 들어 미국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철저히 실행돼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뭐 미국 계신 분한테 이런 고자질해서 죄송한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잘못된 발언을 더 확산시키는 언론 보도가 있어요. 아무튼 뭐 답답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안주식 PD 특파원과 미국 상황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